구형왕릉은 가야 10대 임금인 구형왕의 무덤으로 전해지고 있는 피라미드형 석조 무덤입니다. 구형왕을 양왕이라고도 부르는데 바로 신라장군 김유신의 증조부가 됩니다. 532년 신라 법흥왕 19년에 양왕은 금관 가야를 신라에 내어줍니다. 그 후 이곳 왕산 수정궁에서 생활하다 5년 후에 돌아가셨습니다. 서기 162년 김수로 대왕은 첫째 왕자인 거등에게 나라를 양위하고 가락지 풍천 방장산 즉 지리산 자락인 이곳에 별궁을 짓고 태후와 함께 이거하여 궁을 지어 태왕궁으로 산을 태왕산으로 명명하였습니다. 38년을 이곳 태왕궁에 기거하다가 199년 서거하였는데 330여 년이 흐른 서기 532년 가락국 마지막 10대 양왕은 시조대왕의 태왕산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구형왕릉에서 약 1km 떨어진 산기슭에 큰 절터가 하나 있는데 바로 왕산사입니다. 조선 정조 17년 왕산사에서 전해오던 나무상자에서 발견된 구형왕과 왕비의 초상화, 옷, 활 등을 보존하기 위해 덕양전이라는 전각을 짓고 오늘날까지 봄과 가을에 제사를 지내고 있습니다. 가락국 태왕산에서 유래가 된 왕산은 가락국 시조 김수로 대왕의 사적이 있고 양왕과 김유신 대장군의 역사가 깃든 가락국 삼왕의 고적지입니다.